안녕하세요. 대한자산투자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마지막 주, 바로 지금 강원도 주요 도시들의 부동산 심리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부동산은 숫자가 아니라 심리다. 이번 통계가 바로 그걸 아주 잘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정부는 충격적인 카드를 꺼냅니다. 이 주택 이상자는 수도권 대출 영 퍼센트, 쉽게 말해서 대출 아예 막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울에서 한 발 물러선 자금이 조용히 지방으로 스며들기 시작한 겁니다. 특히 강릉, 꿈틀댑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왜 강릉은 하락을 멈췄고 동해는 갑자기 식었고 속초는 아직 고민 중인지 그 흐름을 이야기처럼 풀어보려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강릉입니다. 칠월 이십일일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 그런데 불과 열흘 만에 하락폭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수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심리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했죠. 서울은 막혔고 이제는 지방에서 뭔가 찾아야 한다. 그 중에서도 강릉이 눈에 띄었습니다. 왜 강릉일까요? 첫째, 케이티엑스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주말이면 그냥 훅 다녀오는 거리예요. 둘째, 도시 이미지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관광지였지만 지금은 체류형 도시로 변모 중입니다. 실제로 카페 거리, 스마트 관광 플랫폼, 예술 공방 등 요즘 엠지들이 살고 싶은 곳이 되고 있어요. 셋째, 은퇴자들의 선택지입니다. 굳이 서울에서 고생할 필요 있나? 살기 좋고 집값은 덜 올랐고 바다도 있다. 이 조합 매력 있죠. 다음은 춘천과 원주입니다. 여긴 어떨까요? 춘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아주 살짝 더 빠졌고, 원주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낙폭이 커졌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춘천은 아직 버티는 중입니다. 아직 대체지로 주목받고 있진 않지만 서울 접근성이 좋고 수도권 통근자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심리적으로 크게 흔들리지 않는 중입니다. 원주는 다릅니다. 여긴 상대적 실망감이 있습니다. 예전엔 강원도 부동산의 에이스라고 불릴 만큼 탄탄했는데 최근 대단지 입주 물량, 청약 미달 소식 등으로 심리 자체가 얼어붙은 상태. 그럼 동해시는요? 놀랍게도 칠월 이십일일에 플러스 영 점 영팔 퍼센트나 올랐던 곳이 불과 열흘 만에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로 급락했습니다. 무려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포인트의 반전이죠. 이건 명백한 단기 거품 붕괴입니다. 여기 오르네 소문 듣고 따라붙은 투자자들, 막상 매수세가 없자 그냥 빠져나간 겁니다. 지방 부동산이 참 위험한 이유죠. 실수요 없는 상승은 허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속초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소폭 회복. 여전히 하락세지만 낙폭은 줄었죠. 속초는 항상 심리적 중간지대입니다. 바다도 있고 아파트도 많고 외지인도 자주 찾는 곳. 하지만 세컨드 하우스 수요가 중심이라 경기나 금리에 민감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불확실한 시기엔 좀 더 기다려보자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리해볼까요? 강릉은 낙폭 줄이며 반등 준비 중. 춘천은 버티고, 원주는 얼어붙고, 동해는 거품 빠졌고, 속초는 관망세. 이 흐름은 단순한 부동산 통계를 넘어서 심리적 온도차를 보여주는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방 부동산, 진짜 반등 오는 걸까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전국적 반등은 아닙니다. 선택적 반등이 올 겁니다. 서울 규제의 반사이익, 교통 인프라, 체류형 인구, 관광교육, 의료 자산. 이 모든 걸 갖춘 곳부터 움직일 거예요. 지금 시장은 단순히 오르냐 떨어지냐가 아니라 어디가 살아남느냐의 싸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투자의 기준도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 서울 막히자 이제 강릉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엔 지방 중소도시 중 오 년 뒤 살아남을 곳 탑 오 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